자, 십구 번 심경 변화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일 번 My ten-year-old, 나의 열 살 된 그 열 살짜리 아이를 얘기하는 거겠죠? 어, 나의 열 살 된 아이가 appeared, 나타났습니다. In desperate need for a quarter. A quarter는 이십오 센트 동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이십오 센트 동전이 절실히 필요해 보이면서 이제 필요해 보이는 가운데 나타났다. 절실히 필요로 했다. 자, 이 번 a quarter, 어, 이십오 센트 동전. What on earth, 여기서 on earth는 도대체라고 해석을 하셔야 되고요. What on earth do you need a quarter for? 야, 근데 네가 이십오 센트 동전이 what need for? 뭐 때문에 필요한 거야? What do you need for? 뭐 때문에 필요한 거야? 자, 삼 번 My tone, 내 말투가 bordered on, border on, 뭐 거의 뭐뭐에 달하다. Irritation, 거의 짜증에 달해 있었대요. 그러니까 내 말투는 거의 짜증에 가까웠다. 자, 첫 번째 힌트가 나왔죠? 말투가 짜증에 가까웠대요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그 이 사람의 지금 심경, 초반의 심경은 짜증이 난 거죠. 사 번 I didn't want to be bothered. 나는요, 방해를 받고 싶지를 않았었대요. bother이 귀찮게 하다, 방해하다인데 be 피피 수동이니까 방해를 받는 거죠. With such a trivial demand. 그러한 사소한 요구로 방해를 받고 싶진 않았대요. 오 번 There is a garage sale. 자, there is, there is there are 뭐뭐가 있다죠. A garage sale, 중고 물품 판매 행사가 up the street, 저 길 위쪽에서 있어요. And 그리고 there is something, 무언가가 있어요. 어떤 무언가요? I just gotta have. 내가 막 갖고 싶은, 내가 가져야만 하는 그 무언가가 있어요. gotta는 여기 have got to, 뭐뭐 해야 한다. 요거의 줄임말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거를 이제 이제 구어체에서 사용할 때 gotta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I 앞에서 이제 목적어 관계대명사가 빠졌고 목적어는 have 뒤에서 빠진 형태가 되겠죠. 내가 갖고 싶은 거, 진짜 갖고 싶은 뭔가가 있어요. It only cost a quarter, please. 그게 비용이 그 이십오 센트밖에 안 해요. Please, 네 엄마, 제발요. 뭐 이런 뜻이죠. 육 번 I placed a quarter in my son's hand. 나는 두었어요. 이십오 센트짜리 동전을 내 아들의 손에 두었다. 저 손에 쥐어줬다. 자, 칠 번 Moments later, 잠시 후에 a little voice, 어, 작은 목소리가 said, 말했대요. Here, mommy, 여기 있어요, 엄마. This is for you. 이거 엄마 거예요. 팔 번 I glanced down at, glance down at 뭐뭇을 흘끗 내려다보다. 원래 glance at이 뭐뭇을 힐끗 보다, 흘끗 보다라는 뜻이죠. 내가 흘끗 the hands of my little son, 내 어린 아이들의 손, 어린 아들의 손을 보았습니다.
And 그리고 saw 동사 병렬 구조죠. glanced가 일 번, 여기 saw가 이 번. Saw a four-inch cream-colored statue of two small children. 두 명의 어린 아이의 그러한 크림 색깔의 조각상, 사 인치 정도 되는 크림 색깔의 조각상을 보았대요. 자, 근데 그 아이들, 조각상에 있는 아이들이 뭘 하고 있었냐면 hugging one another, 서로를 hugging, 껴안아주고 있는 두 명의 작은 아이들의 크림 색깔의 조각상, 사 인치짜리 크림 색깔의 조각상을 보았습니다. 구 번 Inscribed at their feet, 그들의 발에는 새겨져 있었대요. Were, were, were words, 그 말들이 새겨져 있었대요. 자, 어떤 말들이요? that부터 그 다음 줄 맨 끝에 있는 we까지 가로로 묶이죠. 그게 앞에 있는 words를 받아주는 주격관계대명사 that을 사용을 했죠. That read, it starts with uh, L ends with E. L가 E, L로 시작해서 uh, start with L 그리고 ends with E, E로 끝난대요. And 그리고 in between 그것들 사이에 R, O and V, O와 V가 있는 것으로서 읽히는 바로 그 단어들이 그들의 발에 새겨져 있었습니다. 그 조, 작은 조각상에 있는 두 명의 아이들의 발에 새겨져 있었다는 얘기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지금 도치가 발생을 했습니다. 비동사 뒤에 있던 요 피피가 걸려있는 inscribed at the feet 얘가 이제 앞으로 빠져나오면서 주어와 동사의 자리가 바뀌는 도치가 발생을 했다. 요거 꼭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도치. 십 번 as 뭐뭐 하면서 I watched him race back to the garage sale. 나는 그가, 즉 아들이 되겠죠. 아들이, 그 어린 아들이 그 garage sale, 그 염가 판매장, 할인 판매장 글로 race back, 서둘러 돌아가는 걸 보면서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잘 썼죠. race back. 어, 서둘러 돌아가는 걸 보면서 I smiled, 내가 미소를 지었습니다. With a heart full of happiness. 그 온 마음이 온 마음이 full of happiness, 행복으로 가득 차는 가운데 미소를 지었습니다. 아, 두 번째 심경을 알 수 있는 힌트가 나왔죠. 내가 행복으로 마음이 가득 차면서 가득 차는 가운데 미소를 지었다고 했어요. 그러니까 앞쪽에서는 뭔가 짜증이 난 거고 뒤쪽에서는 굉장히 기분이 좋아진 거죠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with 명사, 그 다음 피피나 아이엔지가 적용이 된 것 같은데 요 full of 앞에는 being이 빠졌을 겁니다. 뭐뭐 한 채로 뭐뭐 하는 가운데 요거 중요하니까 꼭 외워두시고. 자, 십일 번 That twenty-five percent garage sale purchase. 그 이십오 센트짜리 그 할인 판매, 할인 판매 물품의 구입, 예, 그 구입품이, 그 구입품이 brought me a lot of joy. 나에게 매우 큰 기쁨을 brought 가져다 주었다.
뭐 그런 얘기였었습니다. 그렇게 어려운 건 없었던 것 같고 여러분들이 힌트가 되는 부분만 잘 보셨으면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. 자, 정답은 이제 일 번이죠. annoyed에서 delighted. annoyed가 짜증나냐? annoyed. 그리고 나머지 뭐 여러분들 혹시나 헷갈리실 만한 보기들 있으면은 잘 정리해 두시고요. 정답은 일 번이죠. annoyed에서 delighted로.